드리는 것 같은데, 지난번 말씀 혹시 기억해요? 지난주 말씀 안 나와서 모르지. 예? 지난주 우리 일부 예배 말씀이 뭐였죠? 복음 각인이었어요. 복음 각인. 자, 그러면 오늘은 제목이 뭐예요? 예? 예. 영원한 뿌리. 각인된 것이 뿌리가 내려져야 돼. 자, 그러면 우리가 듣고 보고 이 체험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계속 반복이 되면 뿌리가 내려지죠. 근데 우리는 그런 모든 것들이 어디서 내냐? 만남 속에서 일어나. 만남 속에서. 태어나면서 제일 먼저 누구를 만나지? 예? 부모님 만나고, 그 다음에 조금 자라면 이제 친구들 만나고, 애기는 이제는 어, 친구가 없어. 너무 갓난 애기는 조금 자라 다른 돌아다니고 그러면 친구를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 가면은 선생님을 만나고, 이게 다 여러분들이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커서 이제 결혼하면은 또 다른 그 연인과의 만남이 있고, 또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목회자의 만남이 있어요. 이 만남이 여러분들의 운명을 결정한다. 그래서 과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인생을 다 결정하는 거예요. 한석봉이라는 사람 혹시 알아요? 네, 한석봉이 명필이라고 그러잖아. 한석봉이 어, 어머니는 뭐 하는 사람이었어? 떡 썰어가지고 떡 장사하는 사람이고. 근데 어머니가 한석봉이를 멀리 보냈어요. 공부하라고 열심히 쓸, 글씨, 글 쓰는 거 이제 공부하라고. 근데 너무 집이 그리워가지고 한밤중에 도망 나왔어. 아, 나 이 정도면 됐어 하고서 나왔어. 불 끄고서는 이제 한석봉하고, 그러면 니, 너는 정말로 내가 경지에 달할 정도로 글을 잘, 글씨를 잘 쓴다고 한다면 한번 불 끄고 한번 해보자. 불 끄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 한석봉은 삐뚤빼뚤 쓰고 어머니는 아주 떡을 고르게 잘 쓸었어요. 그러니까 네 실력 가지고 네가 뭐 할 거야? 가! 밤중에 그냥 도로 보내버렸어. 하룻밤도 안 때우고. 매정하고 냉정한 엄마라고 하겠죠. 근데 거기서 한석봉이는 눈물을 흘리면서 가서 그 불글씨를 탁 해가지고 해서 명필이 됐어요. 이 만남이에요, 만남. 모질고 어, 어머니가 그렇다 할지라도 어머니는 그 한석봉이 얼마나 아들인데 그리웠지, 그리웠겠지 않겠어요. 그러나 그거를 끊어버리고, 이게 만남이에요.
우리 유강, 이광수 씨라고 소설가 하는 사람, 한국의 아주 천재적인 그 소설가가 이광수 씨요. 굉장히 유명해요. 우리 옛날에 우리 그 교과서에도 그 이광수 이렇게 나오고 그랬는데, 이 천재적인 소설가인데 이 사람이 독립운동가예요, 처음에는. 근데 누구를 만났느냐? 자, 친일파를 만나가지고 친일파에 물이 들어버렸어. 그래서 그 사람은 항상 최고의 그 어, 소설가였지만서도 거기 항상 이광수하고 거기다가 친일파 썼어. 바뀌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완전히 그 오점을 남긴 거예요, 인생에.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만남은 여러분들을 영원히 변화시킬 수 있는 만남이 누구냐면 종교 지도자와의 만남이에요. 오늘 사무엘하고 다윗하고 그 만남이 이루어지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새의 집에 가가지고 거기 왕이 태어날 거니까 가서 기름 부어라 그랬는데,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들어갔을 때 형제들이 쭉 첫째부터 쭉 앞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쫙 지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아니라는 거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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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니까 일곱 번째 아들까지 다 지나가. No, no, 아니라는 거예요. 다 하고 나가지고 애들 아이들 다 지나갔어, 다. 그래서 또 없느냐고 사무엘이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그랬더니 하나 있습니다. 그 어디 갔냐? 그 아이는 너무 어리니까 자, 그 양치는 거예요. 목동으로 보냈습니다. 그래, 빨리 데려가라. 내가 그 저기 뭐야 다윗이 올 때까지는 내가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 다윗이 딱 들어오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기름 부으라는 그 지시가 내려진 거예요. 그 오늘 십삼 절에 다 같이 읽어봐요. 이렇게 그 지시 내려서 이제 왕이 될 것을 예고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다, 다 같이 시작. 십삼 절.
사무엘이 기름 부은 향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자, 이게 사무엘과 다윗하고 첫 번째 만남인데 그때 그냥 기름 부음만 부었을까? 넌 앞으로 왕이 될 거야. 그럼 그냥 돌아갔을까? 최고의 지도자, 당시 최고의 제사장이요 선지자가 되신 사무엘이 왔는데 그냥 들어가지 않겠지. 그러면은 네가 앞으로 왕이 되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를 교훈, 교훈했겠지. 그러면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사무엘이라는 사람은 젖을 떼자마자 성전에 가서 제사장으로부터의 그 영적인 그러한 그 모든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고 얼마나 말씀을 정말로 소중히 여겼는지 엘리 제사장은 밤이 되면은 자기 처소에 가서 침대에 가서 딱 잠자는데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언약궤 곁에 누워 있었어요. 언약궤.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어요. 그 안에. 언약궤는 세 가지가 들어있어서 뭐가 들어있냐? 지팡이. 모세의 지팡이. 그리고 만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만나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말씀이 들어있어요. 거기 안에 말씀이. 그래서 말씀을 너무 사모하기 때문에 언약궤 곁에 누워 있었어요. 언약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말씀, 이걸 너무 그려서 항상 거기서 잤어. 그게 사무엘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언약궤를 빼앗겨버린 거야, 블레셋 군대한테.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어디다 갖다 놨냐면 그 다곤 신, 언약궤를 다곤 신전에다 갖다 놨네. 그래 다곤 신전에 갖다 놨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는 신전에 갔더니 다곤 신의 그, 그 응? 형상이, 우상이 언약궤 앞에 팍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신상을 넣어 세워놨어요. 그, 그 다음날 또 갔더니 이게 완전히 언약궤 앞에 팍 넘어져가지고 그 우상이 완전히 다 부서져 버렸어. 머리도 잘라지고 팔도 잘라지고 다리도 잘라지고. 이 언약궤는 바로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하나님의 큰 역사들이 언약궤를 통해 일어났던 것들을 사무엘이 얘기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자, 그래서 이 언약궤를 모실 수 있는 성전이 필요하다. 이걸 얘기를 들은 사람이 바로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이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자, 이후로 마음의 가슴에 크 안고 살았던 것이 다윗이 바로 뭐냐면 언약궤예요. 근데 나중에는 언약궤가 돌아올 때에 다윗이 춤을 춰 막 너무 좋아가지고 임금이 막 춤을 추고 어느 정도 기뻐서 뛰었냐면은 바지가랑이 내려오는 것도 모르고 뛰어. 언약궤, 이게 마음에 잡혀있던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왕이 됐을 적에도 나는 이게 지금 이 화려한 왕궁에서 지금 상하 침대에서 지금 잠을 자고 있는데 언약궤는 저기 천막 안에 천막 안에 펄럭펄럭 바람 불으면 그냥 바람이 숭숭 통하고 여기 있는 것이 너무 괴로워가지고 다윗이 뭐라고 고백까지 했냐면은 차라리 내가 성전에서 자는 게 낫겠습니다. 성막이 성막에 자는 게 낫겠습니다. 너무 괴로워. 이 정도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언약을 사모하고 그래서 성전을 그리워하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했던 사람이 바로 그게 다윗이에요. 누구의 영향을 받았느냐? 바로 사무엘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이 만남이요.
이게 여러분들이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참된 만남을 연결해 주는 것이 바로 누구냐? 목회자, 지도자들이에요. 이 만남이 최고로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 잘 만나가지고 성공할 수 있어요. 부모님 잘 만나가지고 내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는 영원히 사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응? 영원히 사는 게 아니에요. 그때부터 이제는 어떠한 응답들이 다윗에게 시작이 되느냐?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사울왕. 그런데 사울왕이 너무 못된 짓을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걸 버리고 다윗을 어렸을 때 앞으로 다윗이 이제는 왕이 될 거야. 기름 부어 세운 거야 오늘. 근데 사울왕이 너무 이상한 짓 하고 막 그러니까는 귀신이 들어갔어. 악신이 들어간 거야. 악신이 들어갔으니까 이 왕이 악신이 들어가지고 막 그냥 괴로워하고 그러니까는 거기에 이제는 왕궁에 초청받은 사람이 다윗이에요. 왜 그러냐? 찬양을 잘하고 악기를 잘 다루는 게 다윗이야. 그래서 다윗이 사울왕 앞에서 악기를 막 다루고 그럴 때에 악신이 떠나갔어. 하나님께서 이런 응답을 주신 거예요, 다윗에게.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말씀을 사모하고 어렸을 때부터 아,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는 어떠한 그 성공에 대한 비전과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 그를 움직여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의 최고의 역대 중에서 역대 많은 왕들이 있는데 최고의 왕, 지금도 최고로 섬기는 왕이 누구냐? 존경하는 왕이 누구냐? 이스라엘 나라에서 누군지 알아요? 다윗이요. 다윗이 있을 때는 영토도 최고로 확장하고 최고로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여러분들이 말씀 듣고 어렸을 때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 그게 바로 모든 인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이 와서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렇지, 세영아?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듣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이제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하고 말씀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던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비전을 가지고 실제로 기도하고 준비했을 때에 다윗은 최고의 전문성을 모든 것을 어렸을 때 다 갖추는 거예요. 기능을 갖추고 기능. 지난번에 얘기했지. 양을 치면서도 그냥, 그냥 하나님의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나의 어떠한 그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돌 던지는 것도 연습을 해서, 예?
맹수들이 나타나면 곰이 나타나고 사자가 나타나고 그러면 그걸 막 때려 부시고 막 이렇게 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이게 어디로 갔냐? 이 기능이 전문성이 어디로 갔느냐? 골리앗을 때려잡는 데 <laughs> 사용됐고, 이 전문성이 어디냐? 앞으로 왕이 다윗이 어렸을 때 양을 돌봤던 그 기능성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는 그러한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 여러분들이 또 전문성 뭐 악기를 다룬다든지 여러분들이 또 다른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이제 이런 것들을 연습하고 훈련하고, 이게 다 뭐냐면 하나님 앞에 다 쓰임 받는 길이요. 맞지? 그래서 조금 했더니 어? 악기도 막 하고 드럼도 치고 어? 하잖아. 그렇지? 바이올린도 키고 피아노, 피아노도 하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렘넌트들 보니까요, 이번에 그 대신방을 쭉 한번 보니까는 아, 재능이 있는 렘넌트들이 많아. 그, 그 재능이 어떻게, 어떻게 쓰여 받느냐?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면서 이 재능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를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훈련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훈련하고 연습하고 공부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돼가지고 도둑, 도둑질하는 사람도 있어. 예? 보니까 역대 대통령들이 그래, 그래가지고서는 이상한 짓 해가지고 감옥에 가는 사람도 있고. 있어 없어? 그거는 축복일까 저주일까? 저주지. 진짜 올바르게 쓰임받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렇게 쓰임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하고 있는 학업과 여러분들의 기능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승아 알았지? 예? 조금 일찍 와. <laughs> 말씀 다 끝나. 예? 예? 아, 그랬구나. 그래서 더 늦으셨구만. 알았지? 기도하는 거지. 하나님 앞에 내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러면 이게 전부 다 뿌리가 내려지면 싹이 나고 열매를 맺히는 거예요. 영원한 뿌리. 복음에 계속 반복하고 듣고 말씀 듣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뿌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맨날 말씀도 제대로 못 듣고 막 그래서 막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그러면은 뿌리가 안 내려져요. 자, 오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고 소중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복음이 각인되고 그 각인된 복음이 계속 반복하여 뿌리가 내려지고 이게 체질이 되어질 정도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이 말씀이 완전히 뿌리 내려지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다윗처럼 영원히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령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